오늘도 출근합니다. 오늘은 일요일이어서 4개의 수업이 있고요. 2시부터 10시까지. 나가기 전에 오늘도 릴스를 하나 찍어가지고 이렇게 꾸몄는데 이렇게 예쁘게 입고 출근합니다. 데이트하러 가야 되는 복장인데 아무튼 오늘도 화이팅! 아, 실장님, 저거 어제 뽑아뒀는데 혹시 교재 만들어주실 수 있어요?
네.
아, 아, 아. 퇴근. 요즘 계속 출근할 때 찍고 끝나는 것 같아. 지금은 내일 있을 클리닉 명단을 짤 건데요. 2학년은 대강 짰고 1학년 짜려고 이번 주 테스트 결과 다시 한번 보고 강제로 잡을 친구들은 잡으려고요.
네, 배가 너무 아프네요. 아니, 오늘 점심도 안 먹고 그냥 학교 오기 전에 김밥에 한 줄 먹었는데 배가 너무 아프네요.
일요일 출근. 오늘 밥으로 싸울 게 없어서 성아가 줬던 이 말렌카 들고 왔습니다. 화장하기 귀찮아서 마스크 끼고 왔어요. 오늘도 화이팅!
저희도 나오게 해주세요.
우와, <laughs> 선생님들 손만.
예.
<laughs>
내가 누구 손인가 맞춰봐야지.
오늘은 영어쌤 두 분이랑 점심 먹기로 해서 일찍 나왔고요. 쌀국수 먹으러 갑니다. 근데 이 시험기간 <laughs> 영상 못 쓸 것 같은데. <laughs> 뭔가 하루에 촬영을 거의 다 한 개씩 정도밖에 못 해가지고 쓸 수 있을까 모르겠네. 일단 또 찍어봅니다. 그만큼 바빴다는 걸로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갈게요.
강원도 때문에 못 올라갔다고?
좀 진짜 많은데요? <laughs> 진짜 많은데. <laughs> 살짝 엽기살인마 같은.
여기도 이렇게.
<laughs> 귀여워요. <laughs>
아, 어이없어.
짜스.
오늘도 퇴근. 아, 이번 주에 실수를 많이 해서 지난주에 뭔가 정신이 없었나 봐요. 지난주에 전달받은 내용을 기억을 잘 못했어요. 휴. 오늘도 발레하고 간만에 떡볶이랑 튀김 싸갑니다. 오랜만이야. 2주 만인가? 아, 일단 다운다. 귀여우신 게 영상 언제 올라오냐고 그것만 기다리고 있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저 유튜브 하거든요.
진짜요?
사실.
아, 맞네.
저 몰랐어요. 응, 하나요. 내일 마지막 클리닉 프린터까지 뽑아놓고 정리합니다. 마지막 금요일 출근 끝. 내일까지만 클리닉 하면은 끝이다.
섭이가 요번 주에 안키모를 먹자고 릴스를 보내줬나? 그래가지고 어제 술 마신 그 정신으로 주문하고 잤거든요. 그래서 쿠팡에서 안키모랑 새우랑 단새우랑 그 양념하는 소스까지 시켰어요. 아마 요리 중일 거예요. 내일은 클리닉 7명인가 8명밖에 없어서 세 타임하고 끝낼 거거든요. 그래서 11시에 시작해서 2시에 끝내고 섭이랑 간만에 낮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그러고 일요일은 쉬어요. 일요일에 편집 많이 해야지. 뭘 살릴 수 있을까 모르겠다만 최대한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냄새.
생선
와, 야, 안 더워, 서봐? 열기가 엄청난데? 너 생각한 비주얼이 아니야? 봐봐. 응, 나도 그렇긴 해. 맛은? 괜찮아?
뭔가 엄청 그 뭐라 해야지?
별로야?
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응.
응. 내가 생각한 비주얼도 아니긴 해. 아니, 너가 보내준 영상 보는데 거기에 그 새우도 나오길래 그냥 샀어. Where is? 오, 어떻게 넣었대? <laughs> 그 밑에 있어?
응? 새우 여기 있어.
왜? <laughs> 저게 뭐야? <laughs> 좀 무서워. <laughs> 저게 뭐야?
응, 그냥 놀라 그랬지.
좋아. 짱 크다. 어떻게 들어갔네?
못 꺼내.
<laughs>
통짜배기로 빼내.
근데 그 전에 하프 갤런일 때도 그랬어. 맨날 통 꺼내고 했어야 됐어. 맛있게 드세요. 저 이것 좀 내려놓을게요. 일주일 만에 나와서? 응, 일주일 만에 돌렸어.
줄 말라는데 그냥 입었어.
왜? <laughs> 아, 그렇구나. 갈아입으려고 했구나. 그걸 생각 못했네. 그냥 아, 배고파. 이거 보니까 배고프다. 나 오늘 밥 한 끼밖에 안 먹었어.
근데
이거 엄마 밥이야?
응.
그치? 왜?
몰라.
자, 하나 올리고. 짜라란.
이거 봤어?
안 봤어.
물어봐.
그런가 봐.
어때, 어때? 맛있어? 가끔 먹을 만한 맛이야?
응. 근데 간 좀 더 해도 될 듯? 엄청 담백하다 해야 되나? 생각보다 엄청 담백해. 그치?
음.
짜란.
되게 걸쭉하다.
응.
떼도 돼?
예.
와, 위에가 제주야. 내 유치개 어딨어?
반 먹고 이제 반 파먹어야겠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부터 먹어야지. 이게 뭐람? 스탠드 마이크. 그러게, 그냥 앉아서 물을까? 이것만 씌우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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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 정도면 되는 듯. Thank you, buddy.
이거 베트남에서 산 거 아니야?
뭐? 맞아. 좋아. 더 사올걸. 다음에 가면 더 사오자.
엄마 준다고 사놓고.
아, 엄마가 안 신는데. 아니, 내가 뺏은 거 아니고.
아, 집에서 누나가 신고 다니던데.
<laughs> 덜 드내야지. Cause we are hot boys, it's strong enough. No, I believe we will love, love is our love. You know together we're going, gonna be, gonna be golden. 아, 숨차. 어쩐지 아까 너무 덥더라. <laughs> 이거 알고요.
다음.
미친 사랑의 노래도 알고요.
미친 사랑의 노래.
네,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이지만 해보겠습니다.
너 미쳤다.
나 미쳤어. 아, 마지막 클리닉 끝. 퇴근합니다. 불을 끄고 가야겠지? 이제 집 가서 릴스 하나 찍고 섭이랑 근처에 예쁜 카페 가서 놀고 저녁 먹을 겁니다. 이거 찾아, 찾아, 찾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나 진짜 9월 되고 노을 처음 봐. 예쁘잖아.
뭔가 오늘 기침도 좀 하고 아침부터 머리가 살짝 아프기도 하고 조금 전에 이 귀 뒤쪽이 찌릿찌릿한 통증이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기일까 싶어서 판콜 사서 갑니다. 에휴. 오늘 엄마랑 이모랑 할머니랑 와서 먹을 거 주고 집 보고 가셨는데 짬뽕 먹고 싶다 해서 짬뽕 시켰는데 치우다가 제가 국물을 엎어서 아, 여기 아직 빨갛다. 아이패드랑 막 바닥이랑 다 쏟아가지고 요거 빨았고요. 그거 치우던 와중에 또 엄마가 그릇 깨가지고 그릇도 깨지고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다들 가셨습니다. 아니, 집에서 쉬다가 갑자기 이렇게 바짝 쫙 당긴 쪽집머리를 하고 싶어서 해봤는데 어떤가요? 조금 어색해요. 처음 해봐서. 그리고 또 아까 엄마랑 이모랑 할머니랑 올 때 요 샤인머스켓을 배달 왔는데 추석 선물로 원장님네 드리려고 산 거거든요. 근데 오늘이 영어 직전 대비고 수학 직전 대비는 이틀 뒤라서 수학하고 나면은 뭔가 바로 여행 가실 것 같기도 해서 오늘 갖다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전달만 드리고 오겠습니다.
시겠습니까? 독군의 칼날이 다음 누구를 향할지.
오늘도 발레 나왔습니다. 근데 엘베에서 담배 냄새가 너무 나.
오늘이 바로 수학 직전 대비 날인데 그래서 그런지 어제 밤에도 잠을 좀 설쳤습니다. 거의 3시쯤 잔 것 같아요. 오늘 9월의 마지막 날이라서 발레한 지 벌써 한 달 됐어요. 어제랑 엊그제는 출근 안 하고 쉬는 날이라서 집에서 오랜만에 푹 쉬었고 편집하다 쉬다가 편집하다 쉬다가 반복했습니다. 오늘만 나가면 끝이다. 아무튼 오늘 수업도 잘 듣고 올게요. 응? 이게 왜 다 떨어져 있지? 어디서 빠졌나?
드디어 컴퓨터를 끄고 퇴근합니다. 다 버리고 다 지워. 종료. 제발 잘 보기를.
여기 24시간 무인 카메라를 세팅을 켰어. 계속. 근데 이제 추석이니까 오픈을 한 거야. 오픈해서 과일 떼다는 거야. 어마어마하게 떼다는 거야.
요즘 유명한 블글라 시켜봤습니다. 강민경님 커스텀 그대로.
움직이길래 봤는데. 그니까 너무 귀여워.
이런 것도 아니. <laughs> 하트. 귀여워. 그쵸? <laughs> 완전 공. 짠! <laughs> 짱 좋다.
너무 좋아. 정말 별거 아니지만 근데 좀 찾아야 될 것 같아. 깜깜해져가지고.
주섬주섬. <laughs>
어디더라?
뭐예요?
이거 글루타티온인데요.
헐.
이게 조금 유명하다 그래서.
헐. 아, 알아요, 알아요. 아, 왜 이렇게 귀여워요?
근데 이거, 그리고 요거는 쌤 그거 클레르드포 쓴다 그래서 이거 샘플이거든요?
어머!
이거 그거 뭐지?
어머!
body wash 이런 거라서 혹시나 공중 화장실 가면 핸드 워시 없는 데 많으니까 이런 거 들고 다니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헐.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별거 아닙니다.
와, 저 글루타치온 원래 엄마 거 뺏어 먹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혼자 사니까 못 뺏어 먹어서 못 먹고 있었는데, 오늘도 한 필름 붙이고 자야겠다.
아, 진짜요?
와, 감사합니다.
별건 아니지만.
헐.